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이 되겠습니다. 이제 성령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나니 마지막 때에 어떤 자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들과 마귀들의 교리들을 따르리라. 그들 자신의 양심이 화인을 맞아 위선으로 거짓을 말하리라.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과 제자들이 폭풍 가운데에서 바다를 항해함 가운데에서 주님께서는 배 안에서 주무시고 계십니다. 그때 제자들이 폭풍과 그 비바람으로 인하여서 두려워하고 바다 한가운데 있음을 두려워함으로 인해서 주님을 깨웁니다. 주여, 우리가 죽어갑니다. 주님이 옆에 계시는데, 창조주가 계시는데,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주님이 계시는데 제자들은 왜 믿지 못하였는가? 왜 주를 믿지 못하였고 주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였는가? 주님이 뭐라고 책망하십니까? 믿음이 적은 자들, 왜 너희는 믿음이 없느냐? 주께서 계시는데도 왜 믿음이 없는가? 또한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 절 이하의 삼십일 절까지 보면은 주님께서 바다 한가운데 걸어오신 걸 보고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주여, 나로 바다에 걸어가게 해주소서. 오라. 그 주님의 오라 하시는 말씀의 권위에 의해서 베드로가 바다 가운데로 걸어가는데 뭘 봤습니까? 태풍을 보았고 바람을 보았습니다. 순간 의심이 들게 되고 가라앉게 되지요. 주님이 책망하시잖아요. 어, 믿음이 적은 자야. 어찌하여 의심했느냐? 왜 의심했느냐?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불가능한 것처럼 보임 가운데에서도 주의 은혜로 인해서 일들이 해결되어져 나가고 그 풍파 속에서도 믿음으로 인해서 나아가는 가운데에서도 의심을 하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마태복음 팔 장을 보면은 팔 장 보면은 누군가를 주님이 칭찬하십니다. 누구요?
유대인이 아니다 이겁니다. 이방인 백부장을 칭찬하십니다. 내가 이스라엘 땅에서 이만한 믿음을 가진 자를 보지를 못했다. 아주 주님이 칭찬하신 그 희박하게 칭찬하심 가운데에서 이방인 백부장을 칭찬하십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주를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서 주님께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것인가? 여러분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믿음으로 인해서 의롭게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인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을 받았습니다. 주께서 제자들이 불안한 가운데 있을 때 너희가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을 가지라 이겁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구원과 영생을 얻는 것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구주이심을 믿는 것. 물론 주님이 디도를, 어, 도마를 책망하셨죠. 왜 책망하셨어요? 도마는 보아야만 됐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들었고 또 동료들에게도 들었음에도 자신의 눈으로 보아야만이 믿겠다고 했죠. 주님이 뭐라고 책망하십니까? 보는 것으로 믿는가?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복이 있다고 주님이 책망하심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마지막 때에 이르러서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떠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많은 사람들, 어떤 자들이 믿음에서 떠나, 왜 떠납니까? 미혹하는 영에 미혹을 당했다 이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왜 미혹을 당하고 있는가? 거짓된 마귀들의 교리들을 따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물론 개혁으로 인해서는 완전히 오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마귀의 교리들을 따르는 가운데 있어서 그들 선한 양심이 화인을 맞아가지고 그 자신들이 믿지 아니한 것을 믿는 것처럼 말하고 위선으로 거짓을, 믿지 아니한 것을 거짓말하고 있는 것. 왜 믿음에서 떠나는가? 자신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이 믿음 안에서, 믿음에서 떠나는가? 자신들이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을 어떻게 받았습니까? 성경 말씀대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은 최초의 안티옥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탄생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탄생했습니까? 성경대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이겁니다. 자신들의 선한 행실이나 어떠한 행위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이겁니다. 어떠한 행위가 아니요 자신들의 어떠한 실적이 드러나지 아니함 가운데에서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디오피아의 내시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받았잖아요. 그럼 속에서도 자신들이 어떠한 행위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은 것처럼 착각하고 있는 사람들, 자신의 선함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고 하늘나라에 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 성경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의롭게 되었어요? 무엇으로 인해서 의롭게 되었습니까? 여러분의 행위로 인해서 의롭게 되었습니까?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믿음으로 인해서 의롭게 됐다고 하잖아요. 믿음으로. 믿음의 결과는 뭐요? 혼들의 구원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이제 육신 안에서 사는 삶은 나를 사랑하시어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행하는 사람들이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기록된 말씀 그대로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인해서 사는 것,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믿음 안에 서 있는 것들, 흔들림이 없이 믿음 안에 서 있는 것, 믿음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굳건히 서 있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러분 어떠한 보고 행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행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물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이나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죠.
믿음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행하는 것이잖아요. 어떤 자들이 믿음에서 떠나. 왜 떠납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싸움을 하는 군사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왜 믿음의 싸움을 행하지를 못하고 있고 포기하고 또 굴복하고 만 것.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훌륭한 군사로서 고난을 견뎌내라. 전쟁에 임하는 자는 아무도 이 생의 일들에 얽매이지 아니하나니 이는 자기를 군사로 뽑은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성경이 말씀하시는 건 뭐예요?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으로, 영접하게 시작함으로 인하여서 그리스도의 군사로 모집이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징병이 됐다 이거죠. 그러면 그리스도의 군사는 믿음으로 인해서 싸워나가야 하는 것이죠. 믿음을 지켜나가고 믿음의 싸움을 행해야죠. 여러분의 싸움의 대상은 누구예요? 사탄이요, 마귀요, 적그리스도요, 거짓 선지자들이요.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성도에게 주신 단번의 믿음으로 인해서 싸워나가라고 유다서서 일 장 삼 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전쟁을 시작하기도 전에 항복을 하고 뒤로 물러가고 있다 이겁니다. 두려워하고 있죠? 여러분의 적을 왜 두려워합니까? 이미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승리하셨는데 그 승리하신 승리로 인하여서 믿음으로 싸워나가야 하는 것임에도 우리는 싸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 그리스도의 군사에게는 무기가 있죠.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죠. 보이지 아니하는 영적인 권세를 갖는 자들, 영적인 존재들이죠. 그러므로 인해서 진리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허리를 두르고 의의 흉배, 주 예수 그리스도 의로 인해서 여러분의 가슴에 흉배를 붙이고 화평의 복음을 준비한 것으로 발에 신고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복음으로 인해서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또한 불붙은 화살을 끌 수 있는 악에 대한 도구를 가지고 있어야죠. 구원의 투구, 성령의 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서 지혜롭게 활용해야죠. 한 예로 인해서 어린 다윗이 골리앗과 싸웠죠. 사울이 뭐라고 합니까? 사울은 다윗의 나이만을 봤죠. 다윗의 믿음을 보지 않았죠. 다윗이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서 싸워나가기도 하는데도 다윗에게 들려있는 건 뭐예요? 여러분의 손에 들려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경에 말씀하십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라.
뒤로 물러서지 말라는 것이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원한 생명을 붙잡으라. 이를 위하여, 선한 싸움을 위하여 네가 또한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선한 고백으로 고백하였느니라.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 안에 굳게 서서 그를 대적하라. 울부짖는 마귀 사자를 대적하라고 말씀하시죠. 믿음 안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 안에 굳게 서서 내가 내 적이 누구인지를 분별하고 그 적을 대적하여서 싸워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죠. 거짓말하고 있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 권위의 성경에 대해서 거짓말하는 자들과 싸움을 싸워 나아갈 수 있어야죠. 그 어떠한 자가 권위의 성경, 하나님의 킹제임스 성경에 대해서 대적하고 반발하고 반대하고 그런 자가 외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진리는 하나입니다. 여러 종류가 아니죠. 믿음의 싸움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이겠어요? 두려움이죠. 두려움, 상대에 대한 두려움. 그리스도인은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것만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무엇에 걸려요? 덫에 걸린다고 하셨잖아요. 주님께서도 몸을 죽이고 혼을 더 이상 죽이지 못한 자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죠. 근데 우리는 두려워하고 있다 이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는 누구든지 세상을 이기기 때문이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라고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어떻게 싸워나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병기를 주셨음에도 그 병기를 활용할 줄 모르고 병기로 인해서 싸워나갈 줄 모르는 두려움을 갖고 있다면 어떻게 됩니까? 성경이 말씀하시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보니까 믿음의 싸움을 행해야 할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믿음에서 떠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에서 떠나. 왜 떠납니까? 미혹하는 영들과 마귀들의 교리들 때문에 떠난다 이겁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창세기 삼 장 일 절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뱀이 이브를 미혹, 미혹함에 있어 뭐라고 미혹합니까? 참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냐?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냐? 구원을 그렇게 말씀하시더냐? 하늘나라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냐? 아니다. 이것 다르다. 변개된 것을 가지고 와서 말하고 있는 무리들, 그 배후에는 사탄이 있잖아요. 여러분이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사탄은 뭐 하는 자요? 온 세상을 미혹하는 자잖아요. 믿는 자도 미혹하는 것이죠. 믿는 자라고 해서 사탄이 미혹하지 않는 것이 아니잖아요. 미혹하고 있잖아요. 왜 미혹합니까? 왜 미혹을 당합니까? 하나님의 말씀 안에 굳게 서 있지를 못한다는 것이죠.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는 걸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멸망하는 자들 안에 있는 불의의 속임수로 오는 것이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아니하여 구원을 받지 못하였기 때문이라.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강력한 미혹을 보내셔 거짓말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마귀만이 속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도 속이시는 겁니다. 하나님도. 하나님께서 진리를 보여주시고 진리를 주시고 알게 하심에도 받아들이지 아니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거짓을 믿게 만드시는 거죠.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선지자가 속았다면 내가 속인 것이라고 하나님의 말씀하시잖아요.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자들, 목사들이 왜 속아요? 하나님께서 진리를 주셨음에도 진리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래 그러면 거짓을 믿어라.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에스겔서 십사 장 구 절에서는 선지자가 속았다면 내가 속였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왜 속습니까? 진리를 받아들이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짓을 믿기로 마음을 가, 가졌기 때문에 그렇다 이겁니다. 그들은 불의를 좋아하는 자들이죠. 성경이 말씀하십니다. 가시떨기 사이에 씨가 떨어진 이유가 뭡니까? 그들은 분명히 미혹을 받아서 올바른 것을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데마는 이 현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구원받는 자도 미혹받는다는 것이 사실이죠. 믿음에서 떠난 자들, 그들의 믿음은 파손된 배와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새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서 항해하고 있습니다.
그 항해 가운데는 많은 풍랑도 있고 바다 또 파도도 일어나게 되죠. 많은 어려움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의 배는 항구에 도착하게 될 겁니다. 그 도착하기 전까지 많은 유혹과 미혹과 방해가 일어난다 이겁니다. 주께서 이스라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피곤해서 지쳤을 때 그 뒤에 처진 연약한 자들을 누가 치기 위해서, 아말렉이 치기 위해서 지금 공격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아말렉, 여러분의 아말렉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지쳐 피곤할 때, 믿음이 연약할 때 아말렉은 항상 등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마귀는 항상 등장하고 여러분을 미혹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음욕이 가득 찬 눈을 가지며 죄로부터 단절될 수 없고 견고하지 못한 혼들을 유혹하며, 견고하지 못한 혼들, 믿음에 온전히 서있지 못하는 혼들을 유혹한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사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너에게 부탁하노니 전에 너에게 주어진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선한 양심을 붙들라. 어떤 사람들은 믿음에 대한 선한 양심을 내던짐으로 파선하였느니라. 믿음은 가치 없습니까? 믿음이 아니고서야 여러분이 어떻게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고 하늘나라에 갈 수 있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될 수 있습니까? 근데 그 믿음이 파손되었다는 거예요. 항해하는 가운데에서 깨어지고 맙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팔, 십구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바울이 로마로 항해하는 가운데에서 배가 시달리죠. 파도에 의해서 그 뱃사공들이 어떻게 해요? 바람이 부는 대로 그 물결이 흔들린 대로 배가 떠나가게 만들죠. 그 말씀 속에서 무언가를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게 뭐예요? 세상 유행에 따라서 또 믿음 없이 행하는 것들에 관하여 인해서 자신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도 알지 못한 가운데 풍랑 속에서 이리저리 밀려나가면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떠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켜나가야 하라고. 사도 바울이 마지막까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이미 제물로 드려질 준비가 되어 있고 떠날 때가 이르렀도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고백하죠. 주님께서 인자가 다시 올 때 믿음을 볼 수 있겠느냐? 갈수록 믿음은 약해져 가지요. 믿음에서 떠나가지요. 왜? 보는 것을 뭘 보고 있습니까? 세상 영광을 보고 있다는 것이죠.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들과 마귀들의 교리들을 따르리라. 이들은 믿음에서 떠나는 것들이 뭐요? 건전한 교리에서 떠나 마귀들의 교리를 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건전한 교리를 견디지 못하고 그들 자신의 정욕에 따라 가려운 길을 즐겁게 해줄 선생들을 많이 두리라. 또한 그들이 그들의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꾸며낸 이야기를 돌리리라. 왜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은 듣지도 또 믿지도 않고 있는 것. 마귀에 의하여서 거짓말하는 것들, 그 거짓말한 것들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것. 성경 말씀이 항상 좋은 말씀만 하지 않아요. 칭찬만 하지 않잖아요. 책만 훈계를 하시잖아요. 나무람이 있죠? 듣기 싫죠, 우리는. 자신이 마음에 합당치 아니하는 것은 듣기 싫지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으로 첫째가 뭐예요? 교리죠. 그 다음 책망, 바로잡음, 의로 훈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말씀하시죠. 물론 교리는 뭐, 음? 이단들이 사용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죠. 로마 캐톨릭이나 사용하는 것이죠. 교리가 뭔지도 모르죠. 교리적인 적용은 오직 하나잖아요. 옳고 그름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 여러분이 디모데 전 후서를 보면은 무슨 것을 기억할 수 있어요? 디모데 전 후서는 교리서라고 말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교회시대 교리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게 뭐예요? 내가 갈 때까지, 물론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하는 것이지만 내가 갈 때까지, 주께서 오실 때까지, 주께서 오실 때까지 읽는 것과 성경을 읽는 것과 권고하는 것과 교리에 전념하라. 교리에 전념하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 가운데에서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서론에서 교리적인 거, 성경 공부하면 하는 가운데에서는 거의가 다 교리적인 걸 말씀드리잖아요. 디모데전서 사 장 십삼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성경이 경고하시는 게 뭡니까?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권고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리에 역행하여 분열을 일으키고 공박하는 자들을 주의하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물론 일반적인 교회에서는 교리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지를 못하죠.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 기록된 말씀이십니다. 왜 이들이 믿음에서 떠나서 마귀의 교리들을 따르고 있는가? 왜 이들이 마귀들의 교리를 따르고 그들 자신들의 믿음에서 떠나고 있는가? 이건 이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양심이 화인을 맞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양심이 화인을 맞았기 때문에. 주의 말씀이 무엇과 같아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것이 뭐예요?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내 말이 불같지 않느냐. 태워버리죠. 전도서 십이 장 십일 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주의 말씀이 뭐, 뭐와 같아요? 찌르는 막대기와 같다고 그랬죠. 또한 박힌 못과 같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박히면 그 말씀에 의하여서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양심에 찌르는 말씀에 있어도 반응이 없다고 하는 건 문제죠. 그렇잖아요. 여러분이 한 예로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보시고 그 여인을 데리고 온 백성들을 보세요. 근데 그들은 주께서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치라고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들었던 그곳에 있었던 무리들은 양심의 가책을 받았잖아요. 그나마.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가, 양심의 가책을 받지 못하고 있는 자들, 들으려 하지도 않고 보려고 하지도 않고 믿으려 하지도 않고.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값진 것이 뭐예요? 뭐가 가장 값진 겁니까? 물론 성경 고린도전서 사 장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값진 보물이시죠. 시편 백십구 장에서 기록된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보와 보석과 같지요. 금과 같고 은과 같지요. 양심의 화인을 맞으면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디도서 일 장 십오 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믿지 아니한 자들은 마음과 양심이 다 더럽혀져 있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양심의 가책을 안 받아요.
주께서 뭐라고 말씀하셔? 믿음과 선한 양심을 붙들라고 하셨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가 주의 길을 지켰고 내 하나님께로부터 악하게 떠나지 아니하였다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주를 떠날 수는 없지요. 그런데 믿음에서는 떠납니다. 구원받았다면 주님을 떠날 수는 없으나 믿음에서는 떠납니다. 말씀에서는 떠납니다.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고 믿고 있고 신뢰하고 있고 그분을 따르고 있는 것. 성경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연유로 내가 이러한 고난을 당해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내가 믿는 분을 알고, 여러분이 믿는 분이 누구이시며 무엇을 이루셨는지를 알고 그분으로 인해서 장차 이루어질 것에 대한 믿음이 있는 것. 여러분이 위탁했던 것, 여러분이 바라고 있던 것, 기다리고 있었던 것들이 그날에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것. 주님이 말씀하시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주의 말씀을 믿는 믿음 안에서 여러분들이 주를 섬기는 일들, 마귀의 미혹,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 거짓말에 속지 않는 자가 지혜로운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성경을 알아야죠. 알고 믿고 있어야죠. 성경을 통하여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은혜로운 일들에 대해서도 믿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